할렐루야. 하나님은 당신과 당신의 가정을 사랑하십니다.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, 은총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아멘. 어제는 유튜브 찐팬이 이렇게 족발, 흑마늘 족발 무침을 선물해 주었어요. 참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무엇이라고 이렇게 맛있는 족발 무침을 해주셔서 참 감사히 먹었습니다. 오늘 아침에 감사히 먹었습니다. <laughs> 어저께 밤에 늦게 만나고 행복했습니다. God bless you. 주님 30배, 60배, 90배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옵소서. 부족한 주의 종에게 주의 온 마음을 다하여 이렇게 선물한 보쌈 무침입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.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God bless you. 유친 여러분, 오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.